예! 안녕하십니까. 주식 또라이 이재영이라고 합니다. 자, 금일은 삼성스팩 구호라는 종목에 대해서 한번 분석을 해볼까 합니다. 자, 거래량이 일억 삼천이백사만 칠천사백칠십칠 주로서 아주 많이 터졌고요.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올랐으며 이천칠십 원 정도에 끝이 났고, 오늘 최고 많은 거래량이 터진 바 있습니다. 시간 외에서는 구십만 주 정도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천삼십 원까지 좀 더 떨어졌는 가격에 끝이 났고요. 오늘 거래량 일 위 순위에 랭크가 되는 기염을 토하기도 했습니다. 자, 요 종목에 대해서 여론 동향 체크, 그리고 간단하게 기술적인 분석 간단하게 해볼까 합니다. 예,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저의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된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들 눌러도 주시고, 영상 하단에 있는 카톡 아이디로 친구 추가 신청도 많이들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카톡 아이디는 오팔에스에스, 오팔에스에스입니다. 오빠 할 때 오팔에 에스에스입니다. 뭐 앞으로도 유튜브 자체는 유료화 시킬 생각이 전혀 없고요. 그리고 어, 카톡도 유료 리딩이라든지 유료화 시켜서 뭐 이렇게 앵벌이 짓거리 할 생각이 일도 없는 사람입니다. 자, 전반적으로 보면은 주가가 어, 이렇게 기약 없는 행보를 한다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폭락을 한다라든지 이럴 때는 바퀴벌레나 쥐새끼처럼 숨어 있다가 어, 주가가 뭐 예를 들어서 요런 식으로 상승세를 타게 되면은 왼 쪽제비 같이 생긴 놈들이 사구려 넥타이에다가 사구려 가다마이를 쳐입고 나와서 겨보십시오! 제가 추천했던 종목입니다. 올라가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나오면서 약을 팔아대는 그러한 양아치 새끼들에 대해서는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아울러 시간 외에서 어, 상한가 쳤는 요런 종목들 무작위로 다 추천해서 떨어지면 생각하고 어, 올라가면 자기 추천주라고 하는 놈들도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삼성스팩 구호라는 종목이 왜 이렇게 시간외에서 떨어지고 어, 장중에 왜 이렇게 뻑큐 모양으로 끝나는지 정말로 답답해서 검색을 했는데, 다른 종목들로 나발을 부르고 또 삼성스펙 구호라고 검색을 하면 다른 종목들을 검색을 할 수 없도록, 다른 영상을 볼 수가 없도록 특정한 한 업체가 다 도배를 해놓은 다음에 삼성스펙 구호에 대해서 알고 싶은 번호 일 번이나 이 번을 보내라든지 삼성스펙에 삼 자를 보내면은 고급 정보를 따로 준다라든지 뭐 이런 양아치 새끼들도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삼십 년 동안 자기가 주식 투자를 해온 전문가라고 하면서 과거에 유료 애너를 하면서 많은 상장 폐지 종목들을 추천을 해서 개미들을 한강으로 가게 한 장본인이면서도 과거사에 대한 반성을 전혀 하지 않고 어 최근에 어 유튜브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어, 자신이 집필한 책을 구입해서 보게 되면 매집 차트에 대해서 잘 알 수 있고, 어, 고급 정보를 다 알 수 있는 것처럼 미리부터 오를 차트를 마치 궁예의 관심법처럼 차트만 보고도 다 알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주장을 하시고, 뭐 펜션에 놀러와서 봉사활동을 같이 하자고 주장을 하시는 분 계시던데, 음, 여러분들이 펜션에 놀러가도 백만 원 우습게 나가고, 어, 책 구매 안 돼도 시리즈별로 다 구매하면 백만 원 우습게 나가니까 어, 반드시 실제 계좌를 까달라고 하십시오. 일억을 만들었든 십억을 만들었든 백억을 만들었든 아니면 하다못해 천만 원을 만들었든 계좌를 실제로 까주시면은 어, 시리즈별로 책을 구매해 주, 주겠습니다 라고 고객으로서 구매자로서 당연한 권리 행사에 대해서는 주장을 하시기 바랍니다. 남자들은 꺼지고 아줌마들만 오라고 하고 남자들은 재수없다고 하던데, 어, 아는 아줌마를 반드시 대동해서 가셨으면 합니다. 자, 각설하고 일단 뭐 설명을 하자면은 삼성 스펙 구호가 일단 차트가 만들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오천백오십 원까지 치솟았다가 이천육십 원까지 밀리기도 하는 등 뭐 오늘 가격폭이 두 배 넘게 차이를 보이면서 요즘 신규 상장주가 영 힘을 못 쓰는 그런 장세가 되어가고 있는 것 같아서 안타깝습니다. 자, 그리고 분봉을 간단하게 한번 보면 아침에 일단 상승을 할 때 상당히 많은 거래량이 동반이 되어주면서 구백육십만 주를 한꺼번에 소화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오 퍼센트 가까이 올라가면서 보합으로 밀리기도 했다가 또 이렇게 한꺼번에 십육 퍼센트까지 던져버리면서 삼백오십만 주가 나오기도 했다가, 요즘 주식은 아주 도박판입니다. 이렇게 사람이 손을 써볼 수도 없이 너무 많은 재산 피해를 입히는 것 같아서 어, 저도 많이 유감이고요. 자, 올라와 있는 뉴스들이라든지, 어, 종토방글들, 어, 참고적으로 한번 보고 차트에 대해서 기술적인 분석 한번 해볼까 합니다. 삼성 스펙 구호 일반 청약 경쟁률 이백십칠 점 팔칠 대 일, 뭐 요렇게 인기가 많은 종목이었습니다. 자, 올라와 있는 다른 뉴스 보겠습니다. 삼성 스펙 구호 내달 사 일 코스닥 신규 상장이라고 하면서 나온 뉴스고요. 삼성 스펙 구호 코스닥 상장 첫날 백사십 퍼센트대 급등 핫스탁이라고 하면서 아, 뉴스가 나와주었습니다. 올라와 있는 글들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스펙주 명심하세요. 불쌍해서 알려줍니다. 내일 시초에 조금이라도 띄우면 매도. 스펙주는 삼 일차부터 천구백에서 이천 원 무한정 횡보합니다. 이 년 들고 갈 자신 있음 존버하세요. 이자는 줍니다. 아님 손절하고 간망 일 년 십 개월쯤 매수 운 좋음 날라감 이상, 뭐 이런 식으로 어, 부정적으로 남기는 뭐 이렇게 안티분의 글이었고요. 또 다른 걸 보겠습니다. 삼 년 존버 확정입니다. 팔아봐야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삼 년 접근 그 사이에 합병되면 좋구라고 하면서 긍정적인, 어, 생각을 가진 주주분의 글이었습니다.
니들 사주니까 스펙주는 이천 원 이상에서 사면 안되니 뭐니 이딴 글이나 쳐보지. 크크 노가다. 물린 돈 빼고 어차피 안 올려준다. 그 뭐 요런 식으로 비판을 하시는 분, 비아냥거리는 분도 계시고요. 마지막 글 하나 보고 차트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십 원 시에 빠진 걸 물리고 상패글 호구 이런 걸 보니 불장주 가면 되지. 내 보기에는 스펙이 설거지 안 해 라고 하면서 그나마 일단 뭐 긍정적으로 보는 네티즌 분의 글이었습니다. 자, 일단 뭐 시간 외에서 보면은 이렇게 좀 떨어져서 투심이 좀 죽어 있는 게 뭐 요즘에 어 보니까 주식이 상당히 무섭습니다. 일단 신규 상장주 중에서 어저께 에이텀이라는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에이텀이라는 종목이 보면은 많이 올려주면서 어 이렇게 음봉으로 무겁게 이렇게 끝나면서 다음날 거래량 없이 더 빠져버리는 모습 보여줍니다. 더 빠지면서 또 이십 퍼센트 거의 하한가 가까이 가면서 끝이 나버렸고요. 그리고 이렇게 시간 외에서까지 더 빠지니까 투자자들이 많이 지쳐가는 모습입니다. 처음에는 일단 상장을 이렇게 신규 상장을 한번 하면은 주목을 받아서 잘 가는데 요즘은 또 양상이 바뀐 것 같습니다. 한삭이라고 하는 종목을 예를 들어 보면은 장대 음봉이 나온 다음에 양선으로 다음날 갭으로 빠졌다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시세를 주기도 했는데, 어, 요즘 들어서는 하도 이렇게 경기도 나빠지고 사람들 돈이 좀 씨가 말라버리니까 같은 그림이 나와도 이렇게 반등할 자리에서 오히려 못 가고 때려버리는 에이텀 같은 모습이 나오니까 삼성 스펙 구호도 거기에 따라서 일단 한삭처럼 갈 분위기보다는 어, 에이텀처럼 떨어지면 어떡하나 이런 공포감이 엄습해 오면서 시간 외에서도 이렇게 내어놓고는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뭐 각설하고 뭐 이렇게 신규주는 좀 도박성이 강합니다. 재수, 재수가 좋으면은 뭐 이렇게 주보 형님들이 한삭처럼 이렇게 올려줄 수도 있겠죠. 다음날에 갭, 갭 하락으로 시작을 하더라도. 그러나 에이텀처럼 이런 식으로 때려버리면서 끝이 나면 참 이렇게 개미 입장에서는 답이 없어집니다. 따라서 일단 요 종목에 대해서 정의를 내리자면은 떨어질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다라는 반반이라는 말씀밖에 드릴 수 없는 게, 어, 일단 뭐 방송을 하면서 보는 사람의 한계치고요. 거래량이 일단 많이 터졌는 일억 삼천만 주 정도가 되니까 개인들도 많이들 물려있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그렇다면은, 음, 내일 비록 반동을 한다 하더라도 웬만해서는 그냥 관망만 하면서 혹시라도 에이텀처럼 이런 식으로 끝날 수도 있으니까 구경하면서 가만히 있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한삭처럼 된다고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어, 내일 혹시라도 어, 시작 가격에서 한 마이너스 칠 퍼센트까지 빠질 때쯤에는 손절가를 삼 퍼센트 정도 잡아서 단타를 친다고 하더라도 짜장면 짬뽕값 정도로 재미삼아서 하는 게 맞지, 정신머리 없이 큰 돈 가지고 이런 자리에서는 하는 거는 아직까지 아니다. 어, 차트가 다 만들어지고 나서 적어도 한 삼 일 이상은 여기 있는 물량들이 조정받고 나서 요즘에는 어, 매매를 조금씩 이렇게 손절가를 잡고 하는 게 좋겠고, 하더라도 많은 돈을 하는 것은 절대적으로 어, 반대하고 싶습니다. 이상으로 주식 또라이 이재영이었고 카톡 아이디는 오팔에스에스입니다. 감사합니다.